상제님 진리로 깨어나는 소중한 지금 증산도 청소년 힐링토크 깨소금 엠씨 박치영입니다. 네, 오늘은 우주의 주재자이신 상제님에 대해 깨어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오늘 함께 하실 분들 모셨습니다. 네, 권유미, 김지훈 보감님, 이도혁, 황하영 청포 도생님 나오셨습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인류의 시원 문화인 신교 문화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신교의 핵심이 천재 문화, 칠성 문화 등 상제님을 모시던 상제 문화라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
네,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한류의 뿌리가 신교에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맞아요. 신기했어요.
저도 시청을 했었는데 되게 신교 문화를 살리기 위해서 청소를 좀 많이 모셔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주, 주변 분들이 신교를 바르게 하려면은 상제님에 대해서 알아야 되지 않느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여기도 계십니다.
아, 네네. 저도 그런 말씀을 드렸었었죠.
네.
어, 신교라는 단어도 그렇지만 요즘엔 상제님이라는 용어도 사용하지 않아서 생소하긴 마찬가지거든요.
네, 본래 상제님은 동북아에서 사용하는 하나님의 공식 호칭이잖아요. 그래서 상제님이 어떤 분인지, 세계에서 상제 문화가 왜 있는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엔 상제님을 왜 알아야 하는지 그리고 상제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거든요.
어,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아, 네, 그럼요.
네. 어, 사실 제 친구들이랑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대체로 관심이 없다고 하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또 관심이 있다고 해도 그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뭐 신이 있느냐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저도 마찬가지인데 학교에서 막 하나님 얘기하면은 막 하나님이 어디 있냐, 왜 세상이 그러면 나 좀 잘 살게 해줘야지 왜 공부를 하는 이 시대에 태어나겠냐라면서 불만을 토로했던 적이 있어요, 애들이.
네, 네, 맞아요. 음, 네, 네. 아마 도생님뿐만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에 대해 궁금해하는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아니, 그런 질문 받았는데 어떻게 대답해 줬어요?
뭐 딱히 설명할 방법도 없고 제가 직접 체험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별 말도 못했어요.
네, 저도요. 이게 상제님을 모시고 있고 이 세상이 왜 이런지도 알겠는데 애들이 그런 질문하면은 뭐, 어 하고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그렇게 질문들을 우리가 자주 받는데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권유미, 김지훈 포감님께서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시원스럽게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저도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고요. 누구나 큰 어려움이 닥치거나 또 큰 사건, 사고를 당하게 되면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는 걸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또 어떤 누군가는 하나님에게 더욱 간절히 기도를 올리기도 하죠. 특히 요즘처럼 이렇게 자연재해가 심해지고 질병이 심해지는 때는 더더욱 그렇고요.
어, 성녀로 추앙받는 테레사 수녀님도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아이들을 돌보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있는 걸까? 이런 의문을 가졌다고 하죠. 하지만 그런 고민에도 불구하고 평생 하나님께 기도하며 인류를 위해 헌신봉사하셨죠.
완전 대단하시네요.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
어, 네네네.
네.
어, 그렇다고 해서 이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일 뿐이거나 안 계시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것은 체험과 인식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어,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떠올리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거나 이 세상을 평화롭게 조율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것은 서양에서 인식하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이 우주와 인간을 창조한 무형의 조물주 하나님으로서 이 형상이 없기 때문에 뭐 막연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존재하시는 건가 이런 의문을 갖게 되는 거죠. 어, 우리 동북아에서는 예로부터 하나님에 계신 상제님에게 어, 천제를 올리면서 상제님과 소통을 해왔어요. 그저 하늘에 막연하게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 사람의 모습을 한 우주를 통치하시는 상제님으로서 받들어 왔던 것이죠. 이 저도 이 증산도를 만나서 공부를 하면서 아, 상제님께서 이런 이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구나, 진짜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렇게 깨닫게 됐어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주에 진짜 하나님이 계시고 또 우주를 통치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된 건가요?
음, 특히 요즘 같은 청소년 시기에는 그런 질문을 더 하게 되는데 사람으로서 공통적으로 하는 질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인간은 왜 태어났을까? 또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 걸까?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는데 어, 해답을 찾기 위해서 어떤 이들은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서 이 우주와 생명의 신비를 밝히기도 하고, 또 어떤 이들은 많은 수행과 기도를 통해서 그 답을 찾으려고 해왔어요. 이 수행이라는 것은 몸과 마음을 다스린다는 뜻인데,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잘 다스리고 하늘과 땅과 내가 한마음이 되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늘과 땅과 내가 주파수가 하나가 되면 영적 체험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성자들 중에서도 많은 수행과 기도를 통해서 실제로 하나님을 직접 뵌 분들이 있어요.
그럼 그렇게 수행과 기도를 해서 하나님을 직접 체험한 분들이 계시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서도 수행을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친견하신 분이 계신데요. 바로 신라시대의 진표율사라는 그런 스님이 계십니다. 자, 불교에서는 우주의 중심 하늘인 도솔천에서 우주를 주재하시는 그 천주님을 미륵불이라고 하는데요. 진표율사가 전북 부안 변산에 있는 부사의 방장에서 미륵부처님을 친견하리라는 큰 소원을 세우고 수도를 했는데요. 이게 바로 망신참법이라는 그런 수도를 했어요.
삼 일 만에 팔과 손이 다 부러지는 그런 이제 수행을 했는데요. 이것이 이십일 일이 끝나는 그때에 하늘의 도솔천에서 이렇게 많은 백성들을 거르고 오신 미륵님을 드디어 친견을 하실 수가 있었어요. 이때 미륵부처님께서 잘하는 고여 대장부여, 이처럼 계를 구하다니 신명을 아끼지 않고 간절히 구해 참회하는구나. 내가 한 손을 튕겨서 수미산을 무너뜨릴 수 있으나 네 마음은 불태존이구나. 크게 칭찬을 해주셨어요.
음.
그러고 나서 밑없는 시루를 걸어놓고 당신님 모습 그대로 불상을 세우라는 그런 계시를 받고 진표율사가 세운 게 김제 금산사에 있는 미륵전 미륵불상입니다.
음. 망신창법으로, 아, 진짜 너무 아프셨을 것 같아요.
이십일 일 동안 하면 죽을 것 같은데.
네, 아, 저는 종이에만 베어도 그렇게 아파하는데, <laughs> 아니, 돌로 온몸을 어떻게 그렇게 하시죠? 너무 아플 것 같아요.
무적의 몸입니다, 무적의 몸.
네, 이렇게 서양에서도 진표율사처럼 하나님을 직접 뵌 분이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열두 제자분 중 한 분인 사도 요한인데요. 이 사도 요한은 밧모스라는 섬에 귀양을 가서 일심정성으로 기도한 끝에 천상 옥좌에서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직접 뵙고 후천 가을 개벽기에 일어날 일들을 적어놓았어요. 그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어.
하나님을 그동안 우리가 못 느낀 거지 항상 옆에 계셨던 거군요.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 하나님 하면은 막 우주를 창조하고 전지전능한 분으로만 알고 있잖아요. 정말 그동안 알고 있던 하나님하고는 완전 다르신 분이네요.
그렇죠. 우리 조상님들은 하나님을 하늘의 임금이라고 생각해서 바로 옆에 계신 것처럼 대화하고 기도를 올렸던 거예요.
음.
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우리 인간을 소우주라고 하죠. 바로 이 사람이 천지의 모습을 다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모든 생명이 천지의 기운을 다 담고 태어나기 때문에 동양에서는 예로부터 이 천지를 부모로 받들어 왔어요. 요즘은 문명이 서구화되고 또 우리나라의 역사가 다 왜곡이 돼서 잊혀졌지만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마을에 있는 큰 산에 올라가서 하늘의 천제를 모셨어요. 또 각 집집마다는 맑은 물을 정갈하게 모시고 그거를 청수라고 하죠. 이렇게 청수를 올려놓고 천재 신명에게 두 손을 모아서 기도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민족은 항상 상제님과 소통을 해왔어요. 그저 하늘에 막연하게 계시는 어떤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의 모습을 한 우주를 통치하시는 통치자로서 받들고 모셔왔던 것이죠.